4번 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얘는 답부터 먼저 찾아드릴게요. 원래 이렇게 요령으로는 선생님이 최대한 안 해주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매우 널리 퍼진 관점이죠. 어떤 관점이요? 시장이 오직 생산해낸다라는 걸요. 낮은 품질의 대중매체를. 그죠? 이게 일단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일반적이고도 널리 유명한 진술. 그게 뭐다? 시장은 저급한 문화만 만들어낸다가 일반적인 생각이죠. 그렇죠? 그럼 여기도 일반적인 생각이라는 건 여기 뭐 들어가야 된다고요? 시장은 저급한 문화 생산한다. 문화 생산을 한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맞습니까? 그죠? 한번 가볼게요. 매우 widespread, 널리 퍼진 view, 관점은요. 어떤 관점이죠? 동격이죠. 시장이 오직 생산해낸다라는 생각입니다. 낮은 품질의 대중 문화를 만들어낸다는 그 생각 자체가 어떻다? is based on, 뭐를 기반으로 하냐면요. A misunderstanding of the way니까 방법을 오인해서 그런 거예요. 잘못 이해한 거예요. 어떤 방법이요? 시장이 돌아가는 the market works니까요. 시장이 돌아가는 원리를 잘못 이해했기 때문에 야, 시장은 맨날 저급한 문화밖에 안 만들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착각이에요. 시장은요, is an institution이니까요. 기관이래요. 기관. 어떤 기관이죠? Which responds to demand니까요. 수요에 반응하는 기관이에요. 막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원하는 게 있으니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 수요가 뭔지 모르니까 동격으로 다시 걸고 있죠. 아니, 동격이 아니라 세부 요소로 다시 걸고 있죠. 만약에 저급 품질의 예술이 is asked for, 요청이 되어진다면 당연히 문화는 만들어내줘요. Low quality art니까 저급 품질의 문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시장은요. 그리고요, but 하지만 이번에 병렬로 또 걸었죠. 부가 설명이에요. 만약에 high quality art, 높은 수준의 예술이 is asked for, 요청이 되어진다면요. 반대로 it 시장은요, produces, 생산해 내줘요. High quality art니까요. 고급 품질의 예술품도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맨날 중국 제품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명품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고급 계층만 targeting으로 하는 그 사람들은 원하잖아요. 그렇죠? So there's no reason, 이유가 없대요. 뭐 할 이유가요? To assume이니까 생각할 이유가 없는 거죠. That 이하를요. Such a demand, 그러한 수요인데요. 뭐에 대한 수요가요? 높은 품질의 문화가 문화를 요구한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는데 수요가, 여기 수요요. 수요가 does not exist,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만한 이유가 없다. 한마디로 고품질의 예술품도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이게 사실인 거예요. 그리고요. A case in point, 여기서에서 중요한 점은, 여기서에서 요점이란 is the many, 많은 예술 문화들, 축제들인데요. 뒤에서 포함하죠. 누구를요? Film festivals니까요. 영화 축제를 포함해서 많은 예술 문화들 축제들이요. 있다라는 건데요. 그 예술 축제들은요. where이 뒤에서 축제 꾸며주고 있죠. 높은 품질의 예술품들이 is performed니까 수행되어지는 거죠. 즉 명품의 예술품들이 수행이 되어지는 축제들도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요점은요. 고품격의 예술도 있다라 이 얘기인 거고요. Some of these festivals, 이런 축제들의 일부는요. cater for는요. 이제 만족시켜준다라는 뜻이에요. cater for가요. 그래서 a small minority니까요. 소수 인종들도 만족시킨대요. 소수 of lovers니까 사랑하는 사람들이 애호가들의 충족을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그 애호가들이란 a particular art form이니까요. 특정 예술의 형태를 좋아하는 애호가들인 거예요. 근데 뭐와 같은 예술 형태냐면요. Modern music이니까 현대 음악과 같은 특정 예술 형태를 좋아하는 소수 인종들을 위해서 역시나 축제가 열린대요. 한마디로 락 페스티벌 같은 데 가면은 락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해도 사람들이 모이죠. 그렇죠? 좋아하는 사람들만요. 그렇게 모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which, 그리고 그 예술은요. does not find, 발견하지 못해요. A sufficiently large audience니까요. 충분히 많은 관객을 모집은 못해요. 그냥 비싸게 돈을 받으면 된다 이 생각이겠죠. In the established artistic venues니까요. 만들어진 예술적 장소죠. 즉 축제의 장소에 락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고 돈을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고품격의 예술 축제인 거죠. 그래서 the market, 시장은요. thus, 그러므로 does not require, 뭐를 요구하지 않아요? Mass audience니까 많은 수의 대중을 필요로 하진 않아요. 즉 저품격의 좋지 못한 예술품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반적이고도 널리 유명한 인기 있는 진술이요. 한마디로 잘못 믿어지는 게 뭐다? 시장은 저급한 문화를 생산한다라는 게 untenable 하면은요. 지속이 불가능하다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렇다라는 것은 여기서는요. 예술은 고립되어진 분야다 아니고요. 그렇죠? 예술은 엘리트 집단의 것이다 아니고요. 시장은 저급한 문화를 만들어낸다. 3번이죠. 3번. 그렇죠? 이게 지금 답이었던 거고요. 그럼 여기서는 빈칸을 일단 잠깐 말씀드리면요.
결과적으로는 예술품은 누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저급한 예술품이 시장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그냥 무조건 저급한 예술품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럼 예술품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수요에 반응해서 만들어지는 거랬죠. 그게 어디 나와 있어요? An institution, 시장은 기관인데요. Which responds to demand니까 수요에 맞춰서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죠? 수요에 맞춰서 만들어냅니다. 얘가 빈칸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글의 순서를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여기 잘라주세요. 이 부분이랑요. 이 부분이요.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요. 그리고 여기부터 마지막까지입니다. 그럼 무슨 얘기였어요? 첫 번째 단락은 시장은 수요에 맞춰서 만들어내는 거다. 그죠? 그래서 고품격의 문화가 없다라고 생각할 필요 없다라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현실에서 이런 식으로 고품격의 문화가 만들어지더라. 세부 예시를 들었죠. In reality에서는요. 그렇죠? 그리고요. 마지막에 더 세부적인 예를 들면서 끝냈죠. 그렇죠? 그 축제들 중에 일부를 받은 거잖아요. 앞에 축제에서 축제들 중에 일부는 노래 페스티벌도 있다더라. 락 페스티벌도 있다더라. 이렇게 예를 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글의 순서도 될 수 있고요. 어휘 봐드릴게요. 수요에 반응하는 거죠. 그렇죠? 수요에 반응한다. 그리고요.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죠. 그렇죠? 존재하는 겁니다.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고품격의 예술도 존재해요. 그리고 가장 높은 품격이죠. 좋은 품격이요. lowest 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 많은 관중을 필요로 하지 않는 데어요. 그렇죠? 그 다음 마지막에 untenable, 옹호할 수 없다. 옹호할 수 있다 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시장의 작동 원리와 예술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이 부분은요.